안녕하세요, 서래주짓수 권혁일입니다. 어, knee shield에서 하프가드 knee shield에서 underhook을 파서 하는 게임에 대해서 이 시스템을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스탠딩에서 싱글 레그을 했다가 실패했을 때 하프 가드로 들어가는 방법이랑 그냥 guard pull을 띄어서 하프 가드로 바로 가는 방법, 주짓수에서 많이 쓰겠죠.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주짓수는 유도랑 다르게 자유형 레슬링처럼 다리를 잡아서 태클을 해도 되죠. 그래서 유도보다 스탠스가 항상 좀 더 낮아요. 제가 가드로 가고 싶어도 스탠스를 낮게 잡을 거고 어차피 앉을 거니까. 그 다음에 태클을 하고 싶어도 아니면 태클을 막고 싶어도 스탠스를 낮춰 잡겠죠. 서로 자세가 좀 낮은 거에 대해서 항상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고, 태클을 제대로 못하더라도 그냥 앉는 사람 가서 바지 잡거나 주워먹기식으로 발목 태클 같은 거 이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자세가 다르다는 걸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자유형 태클식 takedown을 많이 쓰는데, 또 생기는 문제는 자유형 태클을 하려고 해도 이건 레슬링이 아니고 도복을 입고 하기 때문에 상대가 그립을 하나 잡아버리면 저한테 태클하러 들어와도 제가 무슨 자유형 기술이 아니라 그냥 손만 뻗대면 태클을 안 걸리고 막기가 너무 쉬워요. 그래서 태클을 할 때는 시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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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무 그립이 없을 때, 아직 아무 그립이 없을 때가 태클하기 좋은 타이밍이고, 아니면 그립 싸움을 좀 하셔야 돼요. 아무 그립이 없을 때 거리를 잘 잡아서 상대방이랑 나랑 닿긴 닿는데 상대가 제 몸깃을 못 잡는 정도 거리가 제일 좋은 타이밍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기싸움을 해서 뜯어내고 이렇게 서로 잡았을 때 제가 깃을 잡고 얘를 뭐 뜯어내고 들어가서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싱글 레그을 잡을 건데 간단한 싱글 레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나중에 태클에 대해서는 뭐 따로 주제를 내서 설명해 드릴 건데, 지금은 이제 하프 가드에 필요한 정도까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머리를 바깥쪽으로 붙일 수도 있고 안쪽으로 붙일 수도 있는데, 하프 가드랑 잘 연결되는 싱글 레그은 제 머리를 안쪽으로 붙였을 때, 그래서 제 귀가 상대방 벨트 묶은 데에 맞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갈 때는. 그리고 이 다리를 잡을 건데, 만약에 형님이 이쪽 다리로 이렇게 선다고 생각해 보시면 반대로 이 다리가 지금 무겁죠. 몸무게가 백 퍼센트 여기 실렸으니까 제가 이 다리를 들 수가 없어요. 반대로 이 다리를 반대로 들고 있으면 제가 이 다리를 가져가는 게 엄청 쉽겠죠. 그래서 제 머리가 여기 부딪히면서 상대방을 이쪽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이 다리가 가벼워지고.
그래서 제가 스탠스는 우리가 둘 다 같은 손잡이면 이렇게 서 있을 거고 반대 손잡이면 이렇게 서 있겠죠. 반대 손잡이일 때 머리를 안쪽에 넣는 싱글 레그을 잡기가 편해요. 이렇게 들어가면 잡히니까. 제 이 팔이 지금 더 길게 나왔고 얘가 작게 나왔으니까 두 다리를 다 잡으려면 제가 여기까지 돌아가야겠죠. 각을 만들어주던가 정면을 바라보고 있으면 여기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여기 붙이고 뭐 무릎을 꿇으면서 들어갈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인스텝 하면서 이렇게 가져간다고 볼게요. 이렇게 가져갔으면 제 다리 사이에 상대방 다리가 있고 이쪽 다리가 짚어줘야 되는 영역이 이쪽에 있고 이 다리로 짚을 수 있는 영역이 이쪽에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쪽으로는 상대를 밀어도 이 다리로 깽깽이 뛰면서 계속 버티면 버티니까 이리로 미는 게 아니라 없는 다리가 짚어줘야 되는 방향, 이쪽으로 상대방을 끌고 가는 거예요. 제가 잡고 있다가 여기서 이리로 돌면서 상대방을 끌어내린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허리가 죽으면 불편하니까 처음에 머리는 여기로 들어갔다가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 나와 있으면 올라오고 여기서 돌면서 끌어내리고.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기세 서로 잡은 상황에서는 잡은 상황에서는 제가 정리하고 뭐 아니면 뜯어내거나 아니면 뜯어내거나 없이 빠졌을 때 제가 돌면서 들어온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머리가 안쪽에 들어있는 싱글 레그을 해서 상대방을 넘기는데 넘어가면 하프 가드를 할 필요가 없죠. 넘어가면 넘기고 top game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상대방이 방어를 해서 single leg takedown이 막혔을 때 하프 가드로 가는 길이 좀 생겨요. 그래서 제가 다리를 잡아서 넘기고 싶었는데 상대방이 sprawl 해가지고 저를 걷어내고 다리를 뒤로 빼주는 거예요. 그렇죠. 빼서 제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상황. 이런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다리를 놓치지만 않고 계속 따라가면, 보세요. 제가 여기서 싱글 레그을 잡은 상태에서 무릎 꿇고 계속 sprawl. 그렇죠. 이렇게까지 나오더라도 제가 이 다리를 계속 따라가서 만들어주면 아까 전에 우리가 원래 하고 있는 underhook하고 다리 끄는 하프 가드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스탠딩에서 그냥 바로 여기서 쓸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골반 잡았고 이 다리가 이 다리 끌면 지금 우리가 원래 하려고 하는 하프 가드 기술이랑 똑같은 기술입니다.
무릎 꿇고 앉아요. 제가 머리가 안쪽에 들어와 있고 single leg takedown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상대방이 sprawl을 시작해서 뒤로 빼고 이렇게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나와버렸을 때 제가 다리를 끌고 이 손이 underhook이 되면 우리가 원래 원하는 기술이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평평하게 있는 상태에서는 이 다리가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왔을 때 제가 이쪽 골반을 땅바닥에 깔아서 옆으로 눕는다는 생각으로, 그러면 제가 움직이는 게 편해지고 이 다리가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에서 escape 할 때 설명해드렸죠. 이렇게 나간다는 생각. 얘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나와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 손이 골반까지. 그러면 우리가 원래 가려고 했던 포지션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안쪽에 있고 다리를 잡았어요. 제가 그냥 뒤로 빼면 태클을 계속 성공하니까 넘어가는 거죠. 안 넘어가려고 상체는 앞에 놔두고 하체를 뒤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를 놓칠 것 같을 때 이쪽 골반을 깔면서, 그렇죠, 가고 다리로 긁어가세요. 다리를 긁고 일어나고 이 손이 골반 쪽으로, 그렇죠. 그러면 제가 overhook을 걸면 똑같은 싸움이 나오는 거고요. overhook이 없으면 등으로 항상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끌어주는 거예요. 옆으로 끌어야 다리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평평한 상태에서는 다리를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싱글 레그으로 다리를 잡았을 때 어, 흔하게 많이 나오는 연결 하나만 더 해볼 건데, 상대방이 sprawl을 잘 못하면 하프 가드로 또 갈 필요가 없어요. Sprawl을 못하면 태클을 계속해서 넘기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sprawl을 하는 경우에도 이제 하프 가드로 갈 필요는 없는데 제가 넘길 수 있는 상황, 가기는 하프 가드로 가기는 어려운데 제가 넘기기는 쉬운 상황 많이 나오는 거는 제가 잡았을 때 이 다리를 제가 자꾸 끌고 가려고 하니까 sprawl을 골반이 평평한 게 아니라 이쪽을 깔면서 하는 거예요. 이쪽을 더 깔면서, 예, 뭐 이런 식으로. 그건 좀 너무한데? 이렇게 안 되죠. 최대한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으면 제가 이렇게 평평하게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깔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은 쪽 어깨가 더 무거워지게. 이렇게 나왔을 때는 제가 잡으면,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나왔을 때는 제가 여기서 이쪽 무릎을 들어서 상대를 이쪽으로 당겨주면 넘어가거든요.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나와 있으면 제가 이렇게 넘긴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세요. 머리가 안쪽으로 들어오고, 이거는 이제 본인이 위에 잡았을 때 느낄 수 있어요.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졌다. 이 무릎을 세우고 저를 뜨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single leg을 잡았을 때 상대가 sprawl해서 바닥까지 내려왔을 때 상대가 골반을 틀면 떠주고, 평평하면 내가 옆으로 가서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single leg takedown이 실패했을 때도 쓸 수 있고, 그냥 일반적인 double leg이 실패해서 앞목 잡기가 됐을 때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앞목 잡기 상황은 물론 도복에서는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지만 이렇게 나와서 내가 뒤로 끌고 내려가는. 이제 double leg을 실패해도 이 모양까지 나오잖아요. double leg을 제가 잡으러 갔는데 sprawl하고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보세요. 제 이쪽 팔은 underhook 팔이 못 돼요. 지금 목이 잡혔으니까. 근데 이쪽 팔은 어때요? underhook이 되죠. 반대로 잡아보세요. 목이랑 팔 이렇게 잡히면 제가 이걸로 underhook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이 다리를 끌고 가면 제가 underhook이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누워서 얘를 가지고 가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잡으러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지금 위에 있는 사람이 제가 아무 쪽으로 다 갈 수 있게 만들어주죠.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옆으로 누워서 다리 끌고 나오고 넘겨주고. 그래서 single leg takedown이 실패했을 때 혹은 double leg이 실패해서 앞목 잡기 상황이 나왔을 때 하프 가드에서 under 다리 끌기 모양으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